노래를 불러주다 sing의 예를 들겠습니다. 노래를 부르다 라는 동작과 들려주다라는 동작 두 가지 의미를 나타내는 단어입니다. Tom sang me a song 하면 탐이 나에게 노래를 불러주었다. 간접 목적어 me가 주격으로 와서 I 쓰고 단수면서 과거니까 was sung 쓰고 직접 목적어 a song을 그대로 내려 쓰고 by 주어 목적격 쓰면 I was sung a song by Tom 한데 문제가 내가 노래로 불러줬다. 말이 안 됩니다. 그래서 직접 목적어인 a song이 주어로 오는 수동태만이 가능합니다. 직접 목적어 a song이 주어로 오고 단수면서 과거이니까 was sung이 되겠고 그 다음에 간접 목적어 me가 그대로 내려오되 sing이라는 수여 동사는 4형식에서 3형식으로 바뀔 때 전치사 to를 쓰므로 me 앞에 to를 쓰고 마지막에 by 주 목적격 쓰면 A song was sung to me by Tom이 됩니다. 노래 한 곡이 탐에 의해 나에게 불려졌다. 이번에는 간접 목적어인 사람이